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전원주택 매물 경기도 광주부터 용인, 여주, 이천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태호차장이고요. 오늘은 제가 안내드릴 매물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궁평리에 위치한 궁뜰마을이라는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는 전원주택 매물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뒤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위치해 있고 앞쪽으로는 낮은 경사를 통해서 여러 가구 수십 채 정도 되는 가구가 전원주택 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주택 같은 경우는 건축주분께서 직접 사시기 위해서 건축을 하신 집이고요. 사용 승인은 2020년 3월 정도 승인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거주를 하신 지는 대략 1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면에 보이는 것처럼 벙커 주차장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 면적은 약 10평 정도 나와 있고요. 안쪽으로 깊게 주차하시면은 소형차 같은 경우는 한 공간에 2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주차장 이제 외부를 통해서 계단을 통해서 1층으로 올라가는 형태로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주택의 조경이나 외관, 외부 등에도 좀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전용 면적 대지 알땅 100평에다가 건평 40평 크기로 2층 구조로 올라가 있고요. 기본적인 인입시설 같은 경우는 상수도, 그리고 개별 LPG, 개별 정화조가 묻혀 있습니다. 작은 뒷 테라스 공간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개별 정화조 묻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개별 LPG가 지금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 공간 이렇게 별도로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용도실 통해서 바로 외부 출입문 나올 수가 있고요. 집의 우측편에 보시면 이렇게 판넬을 통해서 창고 3평을 증축을 해놨습니다. 창고 내부 공간 층고도 상당히 높고요. 기본적으로 창고 공간, 혹은 작업실 공간 활용하시기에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 현재 건축하신 사장님께서는 창고 공간으로 좀 사용을 하고 계신데 짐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필요하신 부분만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이 필지 같은 경우도 추후에 전원주택은 계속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점 감안하고 계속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전용면적 대지 100평에 건평 크기 1, 2층 합쳐서 40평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지어진 주택, 매매 가격은 4억 5천만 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50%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디딤석과 예쁜 화단 통해서 앞마당 들어가시면 앞마당 공간 잔디밭과 지금 모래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펜스도 기본적으로 다 깔끔하게 쳐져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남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앞마당을 보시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진입로, 그리고 이 잡석이 나눠져 있는 부분, 잔디마당, 이렇게 구분을 해놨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앞마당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건물 지어진 지 지금 1년 정도 조금 지났기 때문에 내외부 공간 모두 쾌적하게 컨디션 좋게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을 삥 둘러서 돌로 이제 펜스를 다 해놨는데 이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텃밭으로 할 수 있는 공간이 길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꺾여서 길게 텃밭이라든지 화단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과실수라든지 조경수 심을 수 있는 공간과 텃밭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 한번 말씀을 잘 드리겠고요. 정면에 위치한 거실창 앞쪽으로는 데크 테라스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주택이 없고 나지막한 둔덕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도 꽤 잘 되는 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부족한 점 제외하고는 경기도 광주, 곤지암이나 이천 쪽 전원주택 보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릴 만한 그런 전원주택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실 전창 앞쪽 테라스 공간 한 번 더 체크하시고 내부 공간 살펴보시겠습니다. 현관은 왼쪽 편으로 보시면 일단 신발장, 세자 확인이 되고요. 오른쪽 편에는 큰 거울을 설치해 놨습니다. 앞쪽으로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현관은 전체적으로 다 자재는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정면으로 2층 올라가는 계단이 나오고요. 좌측과 우측에 각각 보시면 거실과 주방, 그리고 1층에 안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습니다. 1층 바닥 면적 같은 경우는 약 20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1층의 바닥 면적이 거의 그대로 2층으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문 기준으로 왼쪽 편에 위치한 거실과 주방 일자 형태로 나와 있는 공간 확인하시겠습니다. 왼쪽 편으로 보시면 거실 공간인데요. 이 거실 공간 층고는 일단 좀 높은 편입니다. 넓은 전창 시공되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년밖에 안 된 주택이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지만 곰팡이라든지 결로 혹은 습기가 찬 흔적 같은 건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거실 전창은 KCC 이중 페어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내외부 자재들은 전부 중상급 이상의 자재들이 사용이 되었고요. 단열에도 꽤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바닥 면적이 20평이라 사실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근데 층고 자체가 낮은 편이 아니라서 개방감은 꽤 우수한 편이고요. 아트월도 딱히 다른 문양이 없습니다. 깔끔하고 그냥 심플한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어서 오실 분들의 취향에 맞춰서 조금 더 변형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주방은 기본적으로 기역자 형태의 냉장고 2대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한샘 가구로 주방 가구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4인용 식탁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주방 상하부장 공간 넉넉하게 수납장 나와 있습니다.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매립형 고급 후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우측편으로는 세탁실 공간인데요. 이 세탁실 공간 세탁기 한 대 정도 들어갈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건조기까지 넣고 쓰시기에는 조금 비좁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 공간까지 확인하셨고요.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전체적인 느낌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주 쪽 전원주택 알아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초월읍도 기본 지금 5, 6억대 이상 시작합니다. 이 광주 곤지암 쪽도 곧 그렇게 금방 오를 가격으로 지금 책정이 다 되고 있고요. 땅값 자체가 지금 뭐 하루 자고 일어나면 계속 오를 정도니까요. 지금 4억 5천 매매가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보여지고요. 1층의 메인 침실 공간으로 볼 수 있는 1층의 안방입니다. 넓은 전창 시공이 되어 있고 천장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퀸사이즈 침대라든지 그리고 화장대 정도까지만 놓으면 거의 꽉 차는 수준이고요. 이 안쪽 편으로 보시면 욕실 공간하고 붙박이장 그리고 화장대 공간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침대가 놓여져 있는 자리만 보면 방 자체가 좀 작다고 여겨지실 수도 있는데 이런 붙박이장이나 화장대 공간 그리고 안쪽 욕실 공간까지 보시면은 방이 결코 작은 평수는 아니고요. 활용폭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안쪽으로 오시면 비데가 설치가 된 욕조 그리고 세면대와 우측편을 보시면 샤워기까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외부 환기창까지 꼼꼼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욕실 도기들도 전체적으로 다 고급 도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의 메인 침실과 욕실 공간 전체적으로 살펴보셨고요. 지금 경기도 광주 쪽에서 지하철 역세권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두 곳 중에 하나인 곤지암역까지 차량으로 대략 10분에서 15분 사이 정도 도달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점도 하나의 메리트가 되겠고요. 다음 확인하실 곳은 2층 올라가는 계단 오른쪽 편에 위치한 계단 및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 공간 조금은 특이합니다. 외부로 진출입이 가능하도록 출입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외부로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외부에 뭐 창고 조그만하게 또 증축이 또 가능하실 것 같고요. 뭐 그냥 막고 쓰셔도 상관없을 만한 그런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1층 내부 구조 전체적으로 살펴보셨고요. 2층 계단 통해서 빠르게 올라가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올라가는 계단 폭과 높낮이 전체적으로 적당하게 다 나와 있고요. 2층 공간도 대략적으로 20평 조금 안 되게 나와 있습니다. 대략 19.6평 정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2층 계단 올라오시면 정면에 위치한 2층의 거실 공간이 확보가 또 되어 있습니다. 2층 구조는 거실과 방 2개 그리고 욕실 하나, 작은 테라스 공간이 나와 있고요. 보조주방 하나만 놓으면 2층에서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공간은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거실 공간 같은 경우는 1층의 거실에 못지않은 크기가 확보가 되어 있고 넓은 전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2층의 거실창은 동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넓은 전창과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도 매립이 되어 있고 이면창을 시공해 놨기 때문에 채광 및 환기도 용이하도록 신경 쓴 모습입니다.
2층 인테리어도 1층과 별반 다를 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으로 마감을 한 모습이고요. 거실 지나서 좌우측으로 방이 하나씩 나와 있습니다. 왼쪽에 위치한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넓은 채광 환기창 그리고 방 공간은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 편으로 보시면 붙박이장까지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옷가지와 짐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방으로서 활용도는 높아 보이는 2층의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바로 정면에 위치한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도 크기는 첫 번째 방하고 비슷합니다. 넓은 채광 환기창 그리고 왼쪽 편으로 보시면 첫 번째 방과 같은 크기의 붙박이장 똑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는 이 방의 활용도가 조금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붙박이장 공간을 제외하고도 다른 팬트리 공간이 또 하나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2층의 방 두 개 다 작은 방이 아니기 때문에 침실로도 활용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제외하고 정면에 위치한 이 팬트리 공간, 옷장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 혹은 그냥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는 이런 공간이 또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2층 두 번째 방까지 전체적으로 확인하셨고요. 양쪽 방 제외하고 나와서 거실 지나면은 이제 공용 욕실 공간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이 계단 올라오셔서 왼쪽 편에 위치한 바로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총 집의 욕실은 두 개가 나와 있는 겁니다. 이 공용 욕실 공간도 보시면 이 화장대, 메이크업룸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 왼쪽 편으로 보시면 1층에 위치한 욕실하고 크기는 거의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외부 환기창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고급 도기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 세면대와 좌변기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외부 전체적으로 살펴보셨고요. 마지막으로 교통정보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궁뜰마을 같은 경우는 주변에 편의시설이 좀 부족합니다. 도보로 한 15분 정도는 걸어 나오셔야지 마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 버스 정류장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곤지암역까지는 차량으로 한 10분에서 15분 사이 정도 나오시면 되고요. 차량 10분 거리에는 모든 상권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이 정도 교통정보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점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층 거실에 위치한 작은 테라스 공간까지 한 번 더 체크하시고요. 정면에 보이는 이 조망권도 한번 눈여겨보시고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곤지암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